찬송가 88장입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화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형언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잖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요한계시록 20장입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1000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1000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1000년 동안 왕노릇하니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1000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1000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1000년이 참에 사탄이 그 옥에서 놓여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 그들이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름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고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아멘. 계시록 20장에는 천년 왕국에 관한 말씀이 나옵니다. 이 천년 왕국에 대해서는 천년 왕국 전에 재림이 있느냐, 또 천년 왕국 후에 재림이 있느냐, 아니면 이런 특별한 기간이 따로 천년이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그 승천 이후에 재림 때까지 기간을 상징적으로 천년 왕국으로 보냐에 따라서 이 천년 왕국론은 대표적으로는 한 세 가지 또 혹은 네 가지 정도의 그런 다양한 견해들이 있습니다.
아주 뛰어난 학자들조차도 오랜 세월 동안 이거다 하고 정확한 결론을 내리지는 못하고 이런 저런 견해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을 볼 때 이 천년왕국, 오늘 본문에 나온 이 천년왕국을 포함한 이 마지막 때에 관한 이런 내용들은 여전히 100% 다 드러나지는 않고 가려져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용을 우리가 이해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이게 과연 어느 때를 말하는 것이며 정확히 천년인지 아니면 상징적인지 이런 모든 것이 정확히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있지만 이 천년 왕국에 대한 이 말씀을 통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는 아주 단순하고 분명합니다. 마귀는 영원히 멸망당하고 하나님을 믿은 성도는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승리한다. 이 메시지를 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잘 밝혀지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너무 매달려서 몰입하다 보면은 정확히 이 말씀을 통해 주시는 진짜 메시지를 놓치기가 쉬워요. 진짜 메시지는 마귀는 멸망받고 마귀를 따르던 자들도 멸망받고 하나님을 끝까지 믿은 성도는 영원한 승리를 누린다. 이 메시지를 우리가 붙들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해야 되죠. 우리의 지혜로는 하나님의 비밀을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령님 안에서 깨닫게 하시는 것을 우리가 붙들고 살아가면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은 천사가 나오는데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가지고 하늘에서 내려왔다 그랬습니다. 이 천사는 그래서 보니까 무저갱의 열쇠, 큰 쇠사슬 한 거 보니까 뭔가 무저갱에 열고 집어넣고 빼고는 권세도 있고 쇠사슬로 묶는 권세도 있고 이런 천사죠. 이 천사가 용을 잡아요. 용은 우리가 이미 앞에서 봤습니다만은 사탄이죠. 그래서 오늘 여기도 나오죠. 용은 옛 뱀이다, 마귀다, 사탄이다. 똑같은 겁니다. 옛 뱀이나 마귀나 사탄이나 그 똑같은 존재, 사탄을 말하는 것이에요. 옛 뱀이라 그러면 우리 성도님들도 사탄과 연관해서 떠오르는 게 있죠. 창세기에 이 사탄이 뱀의 모습으로 나타나가지고 아담과 하와를 미혹했죠. 그걸 떠올리는 거예요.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그때부터 이 마귀가 그렇게 악한 활동을 했다 이거예요. 근데 마지막 때까지 활동을 하는 것이죠. 이렇게 마귀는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참 어떻게 보면 지긋지긋하게도 우리를 따라다니면서 괴롭힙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요한계시록을 보면서 참 하나 귀하게 깨달은 게 있어요. 마귀를 어떻게 보면 참 두려워할 수 있고 힘들어할 수 있는데 이 마귀는 그 힘이 한계가 있더라 이거예요. 힘은 있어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힘이 있는데 한계가 있어요. 권한도 있습니다. 근데 권한도 마귀가 한계가 있더라 이거예요. 우리 계시록 볼 때 계속 나왔죠. 또 마귀 활동도 기간도 한계가 있더라 이거예요. 반면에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영원하시죠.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고요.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힘이 한계가 있지 않고 전능하시고요. 권세에도 한계가 있는 게 아니라 모든 권세를 가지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마귀를 자꾸 생각하면서 힘들어할 것이 아니라 이 마귀가 이렇게 우리를 괴롭힐까 두렵게 할까 너무 크게 사로잡힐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승리하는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천사는 용을 잡아서 1000년 동안 결박해서 무저갱에 던져 넣고 임봉을 합니다. 3절 보면은 그렇게 하는 목적이 나오죠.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이 천년이라는 기간이요, 실제로 어떤 기간을 말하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구체적인 역사 속에 어떤 재림 후에 천년이 있거나 재림 전에 천년이 있거나 기간적으로, 아니면 지금 이 시대가 이 천년 기간일지 이건 정확히 알 수 없어요. 그러나 이 기간 동안 마귀는 만국을 미혹하던 일을 하지 못하게 이제 묶여 있게 되는 것이죠. 계시록 우리가 12장에서 말이죠. 12장에서 하늘에서 미가엘과 천사장 미가엘과 마귀 세력 간의 전쟁이 있었다는 말씀을 봤습니다. 그때 그 전쟁에서 마귀가 패해가지고 마귀 세력이 하늘에 있을 곳을 잃어버렸다 그랬어요. 그래서 땅으로 내쫓겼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땅으로 내쫓긴 마귀가 이 땅에서 권세를 가지고 사람들 미혹한다 그랬습니다. 근데 이 1000년 동안 무저갱에 갇혀 있으면서 바로 땅을 미혹하는 그 일을 또 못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마귀는 자꾸 떨어지는 거예요. 하늘에 있다가 천사로 있다가 하나님을 대적하다가 땅으로 내쫓기고 땅에서 막 활동하다가 이제는 무저갱에 묶여있고 이제 무저갱 다음은 영원한 불못에 떨어지는 것입니다. 마귀는 점점 떨어지는 것이죠. 근데 이 1000년이 지나면은 반드시 잠깐 놓인다는 거예요. 근데 놓인다는 것에 주목하면은 야, 이 마귀가 또 풀려나서 활동하고 여기 두려워할 수 있지만 잘 보시면 반드시 놓이긴 하지만 잠깐. 근데 설명 읽어보면 정말 잠깐이에요. 풀려난 의미가 없을 정도로 잠깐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무저갱에 던져 넣었던 마귀를 잠시지만 풀어 놓으실까? 이런 생각이 좀 들게 되죠. 근데 7절 이하에 보면은 사탄이 이 옥에서 이제 풀려나서 나오면요, 또 하나님을 대적하려고 막 사람들을 모으고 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마귀는 그렇게 생겨먹은 존재예요. 하나님을 계속 대적하는 게 힘만 있으면, 기회만 되면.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마귀에게 또 세력을 결집한 이런 기회를 주실까? 천년 동안 묶어놨다 끝내버리지 왜 풀어주실까 하는 생각이 들죠. 근데 곧이어서 9절을 보시면요, 마귀의 세력은 하늘에서 내려온 불에 태워집니다. 그리고 10절에 보면 마귀가 짐승과 거짓 선지자가 들어가 있는 불과 유황못에 던져집니다. 그 19장에 나오죠. 이 마귀 세력의 이 세 대표적인 존재가 용과 짐승과 거짓 선지자라 그랬는데, 이 짐승과 거짓 선지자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져 있거든요. 근데 용도 마지막에 같이 던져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으로 끝이에요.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이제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풀려나는 게 없어요. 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천년이 지난 후에 마귀를 잠시 놓아주시는 것은 오히려 마귀에게는 더 큰 패배감을 주기 위함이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나와서 하는 게 없어요, 사실. 뭔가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무것도 못합니다. 마귀는 천년 동안 묶여있던 무저갱에서 풀려나면서 엄청난 해방감도 누리고 강한 공격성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막 세력을 결집하죠. 그러나 허무하게도 싸울 준비를 다 하자마자 싸워보지도 못하고 불에 타버리게 되고요. 짐승과 거짓 선지자가 들어있는 영원한 불못에 빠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마귀가 무저갱에서 풀려나면서 잠시 희망을 가져보죠. 야, 또 내가 활동할 수 있겠구나. 근데 그 희망은 헛된 희망이 바로 더 큰 고통이 되어서 영원한 고통이 되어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마귀는 뭐 싸우려고 준비는 해봅니다. 항상, 항상 싸우려고 준비해요. 근데 항상 하나님 앞에 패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깨닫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하나님을 떠나서 품게 되는 희망은요, 오히려 그 짧은 희망이 사라지게 되면서 더 큰 고통이 되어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마귀의 모습을 그걸 보여주고 있어요. 오직 하나님 안에서 품는 소망만이 참된 소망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품는 희망만이 사라지지 않는 희망이고 잃어버리지 않는 참된 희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요, 우리는요, 이 세상이 주는 헛된 희망, 하나님을 벗어나서 살게 하는 헛된 희망이 있거든요. 또 마귀가 우리를 미혹하면서 주는 헛된 희망도 있어요. 그런 희망이, 헛된 희망에 사로잡혀서는 안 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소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귀는 점점 떨어지기만 합니다. 영원히 영원히 떨어지기만 합니다. 그 마귀 떨어지는 세력 붙들면 나도 같이 떨어지는 것이죠.
자, 사탄이 이 1000년 동안 무저갱에 갇힌 그 기간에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주님과 왕노릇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1000년 동안 이 마귀가 무저갱에 갇혀 있잖아요. 그 똑같은 1000년 기간 동안에 성도는 주님과 왕노릇하는 것이죠. 그리고 마귀의 최후를 보게 되고 영원한 승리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4절, 5절, 6절 이 말씀들을 쭉 보시면요, 첫째 부활에 참여한 성도들이 그리스도와 더불어 1000년 동안 왕노릇한다 하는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 나오는 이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이게 중요합니다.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입니다. 그리고 그 영혼이고요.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않은 자들입니다. 이건 우리가 앞에서 봤던 것이죠. 그죠? 이 표를 안 받는 것 때문에 얼마나 고통을 당합니까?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근데 그 표를 안 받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인맞은 사람들로 살아가는 거죠. 고난 가운데서도. 그래서 이 첫째 자세히 보시면 4, 5, 6절에 보면 첫째 부활에 참여하고 둘째 사망에 손대지 못하고 1000년 동안 왕노릇하는 이 사람들의 기준이 매우 높고 엄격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냥 오늘 요한계시록은 단순히 성도들 혹은 단순히 믿는 자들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다. 이분들은 예수님을 증언하다가 목베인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다가 목베인 사람들입니다. 아무리 궁핍하고 힘들어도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고 짐승의 표를 받지 않은, 세상과 타협하거나 섞이거나 이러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의 이름에 생명을 바친 사람들입니다. 미지근하지 않은 사람들이고 처음 사랑을 끝까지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첫째 부활에 참여한다. 둘째 사망에 빠지지 않는다. 그리고 주님과 함께 왕노릇한다. 이런 얘기를 하면 대부분의 성도님들이 나도 당연히 거기에 해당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기 나오는 이 분들의 모습은 우리로 하여금 다시 좀 깊이 생각하게 만드는 거예요. 나 자신의 신앙을 돌아보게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분들의 이 모습을 보면서 나의 신앙 수준이 어느 정도인가, 정말 예수의 증인으로서, 예수님의 그 말씀을 붙든 자로서 우리가 목배임 당하기까지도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는가, 또 아무리 내가 핍박이 있고 궁핍함이 있어도 절대로 우상에게 머리 숙이지 않고 짐승의 표를 받지 않고 타협하지 않고 살아가는 신앙이 있는가, 이런 걸 우리가 사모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그런 신앙이 되어야 되겠다. 이러면서 우리가 여기 나오는 이분들의 신앙의 수준에 이르기를 사모하고 힘쓰면서 우리가 첫째 부활에 참여함과 둘째 사망에 빠지지 않는 주님과 왕노릇하는 이것을 또 사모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너무나 분명한 승리를 깨닫게 해주시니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마귀의 세력, 우리가 잘 알지 못하고 바라볼 때 두려워할 수 있지만 전혀 두려워할 것이 없고, 마귀는 점점 하나님을 대적하다가 땅으로 떨어졌다가 무저갱에 떨어졌다가 영원한 불못에 떨어지는 세력인 것을 깨닫습니다. 그러므로 마귀가 유혹할지라도 이 세상을 통해 위협을 할지라도 흔들리지 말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붙들고 말씀 붙들고 우리 주님 앞에 참 믿음 가지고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시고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교회와 다음 세대 부흥을 위해 우리 사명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